와우.
괜찮지 여기?
아, 진짜 괜찮아.
오.
JH 미디어.
중식 레스토랑 같아.
냉면?
대박.
谢谢.
와, 새우, 새우. 와우.
대박이다.
와.
입덕가이드에서 했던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거.
아 진짜? 그 정도야?
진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와우.
괜찮지 여기?
아, 진짜 괜찮아.
오.
완전 좋은데요?
근데 우리 여기 왜 왔죠?
아, 몰라. 다 와야 된다 그래서 오긴 왔는데.
네.
저희 입덕가이드에 최초로 중국 팬분께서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에?
그래서 그 앞에 댓글이 남겨져 있어요.
아 이거
링링진님께서 나는 당신들의 중국 팬입니다. 저는 항상 당신들의 먹방을 봅니다. 정말 재미있습니다. 기회가 있다면 중국 팬들을 위해 중국 음식도 방송해주세요. 하트. 나는 당신들을 기대합니다. 하트.
오.
근데 중국 팬분들 댓글은 찾기가 정말 어려워.
중국이 유튜브가 안 돼요.
맞아, 맞아.
<laughs> 어디 여행 가셨다가 제 3국에서 이제 시청을 하시고 올렸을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응. 맞아, 맞아. 와.
뿌듯하다.
그래서 그럼 여기 중국 음식을 먹으려고 온 거겠네요.
우리가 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중국 요리를 여기서 해 먹어보는 걸로.
쉽게?
아.
중국 요리는 쉽게 해도 쉽지가 않은데.
저것도 중국 요리인가? 마라?
마라, 그렇지.
알아.
마라 중국 요리죠.
그쵸.
마라가 중국이구나. 저거 끓여 먹을까 그러면?
<laughs> 뭔가 되게 가벼운데?
아 근데 이거 아마 중국에도 판매되고 있을 거야.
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저게 처음에 중국
그죠 그죠.
원래 중국
맞아.
출시용으로 만든 거라고 했어요.
중국 출시용으로 만든 거라.
아, 이 마라가 향신료 이름이던데요?
응.
맞아요.
그렇죠.
마비되는 막 그런 매운 얼얼한.
얼얼한 거.
산초가 마라 아니에요?
산초.
맞아.
마라샹궈, 마라탕.
요걸로?
돼?
마라 상건 할 수 있지 않아요? 어차피 물 없이 볶는 거니까.
볶으면 될까 그냥?
아, 재료가 근데 뭐 있나 모르겠네. 냉장고를 한번 봐야 되는데 그러면?
과연 냉장고의 상태는 어떨지.
아니 뭐 이것저것 많기는 해.
어.
새우.
와!
뭐 다 집에 이 정도는 있지 않아?
아, 좋다.
맛있을 것 같아.
중국 당면. 이거 드셨잖아.
근데 이거 중국 당면이 거의 허리띠급으로 두꺼운데?
이게 중국 당면이구나.
아, 이걸 허리띠로 써요?
뭐 청경채,
맞네.
응.
청경채.
괜찮네.
오.
팽이버섯.
아, 근데 벌써 이렇게 재료만 봤는데 벌써 중국 느낌이 나는 거야.
맛있을 것 같아. 아, 맞아요.
응.
시작하겠습니다.
예.
자, 대파가 많이 들어가줘야 돼.
파는 많이 들어갈수록 좋죠.
대파를 이만큼.
오.
마늘은 뭐 그냥 꼬다리만 날려주고 이렇게.
어우. 어우, 너무 예고 없이.
요게 이제 또 관건인데, 요런 이제 배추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썰면은 단면이 맛이 없어. 단면을 얇게 만들어주는 스킬이 이렇게 뜨듯이, 그럼 여기가 이렇게 얇게 되면서 이쪽으로 다 양념이 먼저 익으면서 약간 흐물하면서 너무 좀 깍두기 같지 않은 그런 느낌?
어. 어.
그저께 샤브샤브 해 먹을 때 저는 그냥 뚝 부러뜨려.
아, 또.
자, 청경채도 딱 보면은 이렇게 하나씩 떼서 넣고 싶게 생겼어요.
또.
맞아요.
그러지 말고 딱 여기 심지를 기준으로 반 커팅. 좀 크다? 그러면은 4분의 1 커팅.
<gasps> 이렇게 나왔었던 것 같아.
해서 이렇게 찢으면 이렇게 모양이 남으면서, 예.
맞아, 그런 것 같아. 맞아, 맞아.
그쵸?
보통 팽이버섯 보면은 여기 색깔은 다 다른데 꼭 여기 선이 있어.
맞아요.
이게 자르라는 거야.
어?
이거 쓰는 거예요. 이건 뿌리 부분이니까.
어.
뿌리잖아요, 여기.
어, 맞네.
기대된다. 와, 근데 이것만 봐도 맛있을 것 같아 벌써.
응.
중식은 무슨 맛?
불맛.
불맛. 그렇지, 불맛이지. 자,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이거, 응.
이게 바짝이 올라와야 돼. 이 집에서는 화력이 모자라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연기 나도 괜찮아요.
무서워.
다만 이렇게 바로 재료가 들어갈 준비는 하고 있어야 돼요.
<laughs> 잠깐만.
이게 뭐예요?
식용유입니다, 그냥.
그냥 일반 콩기름.
일반 식용유. 콩기름이죠.
홍선배님 되게 겁 없으시다.
네?
되게 겁 없으셔. 와, 막 치고
아.
자, 파랑 마늘이에요.
날리는데?
오!
<laughs> 뭐 했다고 지금.
멋있어. 화나 했는데. 화나 했는데, 지금.
자, 이렇게 파기름을
오.
냄새 너무 좋다.
이렇게 청경채 요 대가리가 여기 살짝 물에 데쳐주면 좋긴 한데 그냥 넣어버립니다.
우와.
오.
오.
자, 여기에 버섯!
이야.
와우. 와.
와우.
자, 이래놓고 가운데다가 공간을 조금, 여기다가 새우를
와, 새우, 새우.
와, 새우 맛있겠다.
남기지 않아.
엄청 무겁다 이거.
<laughs> 응.
마라.
마라. 이제 마라
우와, 이제 중국 요리가
어.
소스를,
된다. 아, 근데 이렇게 하면 진짜 쉽겠다.
우와.
집에서 만들어 먹기가.
그렇지, 그렇지.
소스만 있으면 돼.
네. 마라향 벌써 나. 저 사실 마라 못 먹어요. 저 사실 마라 못 먹어요.
아, 진짜?
<laughs> 이런 반찬이?
근데 너무 맛있게 생겼어.
와, 비주얼 냄새.
어. 장난 없네. 와.
이렇게 하고 우리가 조금 매울 수 있으니까 굴소스로다가 간을 스프로 다 하지 않고 후추 한 방.
그리고 마무리 고추기름.
고추기름.
와. 빠질 수 없지, 고추기름. 와, 냄새 봐.
와, 이거 완전 제대로 중국 요리인데?
진짜 제대로인데?
아, 근데 불이 약해. 불이 더 세야 되는데 그냥 계속
아, 이거보다 더 세야 돼요?
완전.
막 확 아까부터 치 소리가 안 끊겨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가정에서의 한계죠.
아.
아.
마지막 중국 당면.
당면 넣어주세요.
당면!
아, 당면.
이거를 물에 불려서 이렇게 좀 흐물흐물 할 때 만져보세요. 벨트 아니에요?
와, 엄청 단단하다, 근데.
엄청 단단한데?
당면 많이 넣어주세요.
이거 다 드세요.
네.
<laughs> 한 김 쐬면 돼요.
아.
이게 열에 금방 흐물탱해지거든.
너무 과도하게 두꺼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제 허리띠랑 비슷해요.
응. <laughs>
내게 더 얇어.
하나 챙겨가세요.
진짜로.
이거 좋은데요?
<laughs>
벨트 없으면 이걸로.
아, 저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요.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아까 처음이랑 완전히 다르죠, 느낌이.
네.
지금 많이 흐물탱해지면서 탄성이 많이 줄어들었어. 이거 막. 이거 이렇게 탱글탱글했던 건데 약간 흐물탱하면서 노곤노곤해진 약간. 자, 완성입니다.
너무 기대된다.
나 너무 기대돼. 아, 나 진짜 궁금해. 와우.
<laughs> 요게 이제 마라.
빨리 먹고 싶다.
중국이야. 중식 레스토랑 같아.
와, 대박.
냉면.
제대로다.
谢谢.
저는 엽기 떡볶이랑 중국 당면을 함께 이렇게 섞어서 먹어봤어요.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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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제가 먹은 건 사실 중국에서 파는 중국 당면이 아니라 양장피면이라고 이렇게 있는데 그게 또 넓적하면서 길어서 그걸 먹었었거든요. 근데 얘는 걔보다 훨씬 큰 것 같아요.
응.
잘 먹겠습니다.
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당면부터 먹어볼까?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지금 막 침샘 폭발하고 있어요. 와. 와, 진짜 맛있다. 나도 어때? 마라 못 먹는다고 했잖아.
저는 마라 불닭볶음면을 먹었었거든요. 근데 이 마라 향이 너무 이질적이어서 진짜 색연필 먹는 것 같은 맛이 났는데 이거 근데 지금 이질적이지도 않고 엄청 맛있어요. 왜지? 왜 다르지? 똑같은 거 썼는데?
이게 굴소스를 좀 넣었고 채소즙들이 나오고 그러니까.
제가 그때 먹었을 때는 그 중국 당면이 그것도 나름 두꺼웠는데 이거는 엄청 엄청 두껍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씹을 때 확실히 근데 좀 맞아, 맞아, 맞아.
약간 찹쌀떡을 얇게 쫙 펴서 계속 씹는 그런 느낌. 엄청 엄청 쫀득쫀득해요.
근데 저는 여기에 이 새우가 너무 맛있어요.
아 진짜 배추도 입덕가이드에서 했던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새우랑 요 팽이버섯이랑.
아, 진짜? 그 정도야?
진짜.
너무 맛있어. 나 마라 안 좋아하는데도.
민망합니다. <laughs> 아, 뭐 이거 그냥 냉장고에 있는 걸로 그냥 만든 건데 이거를 이렇게 맛있게 드시면은.
와. 그러니 더 놀라운 거. 그래서 더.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으니까.
어.
술안주로도 되게 좋을 것 같아.
아유.
소주 한 잔 딱.
아유.
아니요?
빼갈, 빼갈.
빼가를 알아?
빼갈 있어요, 여기?
<laughs> 없어요.
와, 이거 진짜 충격적으로 맛있었다.
진짜 맛있다.
와, 어마어마하네.
나도 의외네. <laughs>
와.
진짜 이거 보고 계신 분은 다 한 번씩은 진짜 꼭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스튜디오에 오셨는데 맛있게 드셔서 너무 기분이 좋고 다음에 또 이제 기회가 되면은 또 이렇게 꿀 레시피로다가 시원하게 이제 간단하게 해드실 수 있는 메뉴로 입덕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릴링진님 보고 계시나요?
네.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하고 덕분에 소프 오빠의 요리도 보면서 중국 음식을 좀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돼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아이니. <laughs> 아, 뭐예요? <laughs> 와이니. 와우.